오늘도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립커피, 드립커피 싸왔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지금은 열 시 조금 넘었고 간식 가지러 가고 있거든요. 과연 오늘은 무슨 간식이 있을지. 키고 꺼내보겠습니다. 어, 어, 무거워, 무거워. 아하, 빵이네요, 빵. 전 요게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요거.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계란하고 딱 붙네.
벌써 한 달.
맛있겠다.
어, 먹어봐요.
뭐라고? 이게 뭐라고?
상추대.
아, 냄새.
아, 완전 마라 냄새다.
아!
맛있어?
음.
<laughs>
있으시대.
사, 이 산 거요?
응, 살았어.
음.
밥이랑 먹어요, 밥이랑.
아, 오늘 라면 끓여서 밥, 밥이나 해갖고 밥
야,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어.
아, 이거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네. 얘랑 먹으면 되겠다.
응. 음,
짜.
짜자.
음! 만두 맛이네, 만두.
이거 맛있다.
계란이랑 국, 국수?
응, 그치.
생긴 것도 만두같이 생겼네.
그냥 다 짜. 얘도 짜고 얘도 짜고.
근데 얘는 간이 돼갖고 얘랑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응. 어, 밥 먹기 싫으면 얘를 그냥 사다 먹어.
응. 응. 방금 간식 먹고 또 비빔면 드신다 그러셔가지고 같이 비빔면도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원래는 좀 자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못 잘 것 같아요. <laughs> 또 나갑니다. <laughs> 오늘 바빠요. <laughs> 지금 받고 있는 제품은 제일 길기도 하고 무게가 제일 많이 나가요. 그래서 늦게 나오는 대신 엄청 무거워가지고 원래는 여자 둘이서 받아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 혼자 받아요. 좀 나오는데 시간이 걸려가지고 그나마 괜찮아요. 화이팅! 어. 이렇게 잡아주고 이 끝을 잡아줘야 돼요. 오, 요렇게. 저번에는 약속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고 이번, 이번 주엔 약속 없어가지고. 오늘은 급하게 퇴근하느냐고 퇴근 영상을 못 찍고 원래 사십 분 중간에 쉬어야 되는데 일이 계속 라인이 돌아가가지고 퇴근 전에 사십 분 쉬어가지고 그냥 쭉 쉬다가 퇴근했어요. 네, 집에 도착했고요. 저는 도착하자마자 밥을 제일 먼저 먹어요. 왜냐면 밥 먹고 소화시킬 시간이 좀 충분히 있어야 잠을 잘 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자마자 밥부터 먹고 씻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소화시키는 시간이 돼서 그때 잠을 자거든요. 그리고 아까 간식에 같이 먹었던 그 상추대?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남은 거 제가 싸왔어요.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오늘도 회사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 컨디션이 정말 최악이에요. 목소리도 지금 맛이 갔고 얼굴도 땡땡 부어가지고 만신창이입니다. 그래도 화이팅! 그런 와중에 오렌지 주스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그래도 오전에 편한 일 해가지고 좀 덜 피곤해요. 이제 간식 먹으러 갈 거예요. 예!
맞아. 월라를 했는데 들은다고 안 매운 거야. <laughs> 뭐가 많아, 이렇게.
올려서 그래서 음, 음,
너무 안 맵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하나도 아니야.
이거 먹어봤어요?
음, 맛있네. 얘 주시면 먹어요.
나 이것도 맛있던데?
뭐요?
음, 맛있다. 음, 맛있다. 고기.
소고기 추가했어.
오,
뭘로?
닭발.
초장이 점점 강하다.
나중에 오나 보다, 이게. 이제 마지, 이제, 이제 마지막 쉬는 시간 끝났습니다. 이제 달려볼게요.
아, 뭐, 나, 나갔어? 아, 그랬어? 어, 알았어, 잘했어. 아니, 나가 먹으라고. 안 그래도 집에 밥이 없으면 사야 될 것 같아. 어, 그래.
네, 오늘도 일을 마쳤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근데 일이 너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좀 쉬엄쉬엄 해가지고 덜 피곤한 것 같아요. 맨날 이렇게만 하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즐겁게 퇴근해 보겠습니다.